2022년 4월 17일 할렐루야. 영광의 기름 부음 감사 7가지. 첫 번째 감사. 자연적인 것과 영적인 것 사이에 베일이 빛의 속도로 벗겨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감사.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지체들이 초자연적 계시와 실상을 맛보는 체험 복음의 시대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감사. 초자연적 계시와 실상을 누리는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 감사. 주님의 왕국, 주님의 나라, 주님의 길이 내게 임하여 왕이신 예수님의 왕국, 나라, 초자연적 기름 부음과 이적으로 통치 속에 들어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섯 번째 감사. 믿음을 선택하여 창조적 도약을 통해서 영광의 기름 부음 속에서 주님의 임재, 주님의 음성, 주님의 권능, 주님의 사랑, 주님의 거룩, 주님의 치료, 주님의 부요를 나이아가라 폭포수와 같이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여섯 번째 감사. 영광의 기름 부음 속에서 현실과 주님의 왕국을 동시에 체험하고 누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에베소서 2장 4절로 8절. 일곱 번째 감사. 현실에서도 영계를 풍요롭게 예수님을 만나는 영계를 풍요롭게 누리게 하심을, 현실에서도 예수님을 풍요롭게 만나는 영계를 현실에서도 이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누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In the mighty name of Jesus I pray. Amen.